¡Ah! <coughs> 안녕하세요 임재균입니다. 안녕하세요 임성균입니다. 당신의 재능은 타고나는 건가요? 발달장에 있는 전부 다 재능이 뛰어나다고 생각하시는데요. 그렇지 않아요. 1%의 영감과 99%의 노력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생각해요. 당신이 생각하는 재능은 무엇인가요? 저의 재능은 노력이라고 생각해요. 연습량이 충분하지 않으면 새벽까지 연습했으라도 영. 부족한 걸 고쳐내고 만는 그런 노력이 저를 여기까지 이끌어왔다고 생각합니다.